언제?
자, 칠판에
또 천원 줘야 되는 거잖아? 응, 이따가 좀 맛있네, 선생님.
첫 번째 그 요 이혼이랑 칼 세 개 나와 있는 걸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아니, 요거 나눠드린 걸 보시면 돼요. 나눠드린. 칼 세 개가 꽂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쁜 거잖아요. 나쁜 건데 그거에 거꾸로 했으니까 좋아져야 되잖아요. 근데 역카드에 있어서 뭐라 그랬냐면은 부정적 의미가 더 부정적으로 된다 이런 의미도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요거 한 장만 딱 뽑았을 때, 한 장만 딱 뽑았을 때 이게 실제로 있었던 건데 남자친구가 저를 어떻게 생각하나 하고 손님이 물은 거예요. <coughs> 요거 하나만 딱 뽑았다면 뭐예요? 당신을 좋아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근데 요게 같이 딱 나온 거예요. 근데 실제로 거기 보시면 이때 이 여자가 어떤 상황이냐면은 남자친구가 우리 좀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갖자 딱 이렇게 하고 나온 거예요. 같이 보시면 됩니다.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갖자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볼 때는 남자가 좀 변심을 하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왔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뭐 어떻게 해요? 이혼 이렇게 나왔죠. 이혼. 요 카드가 있으니까 이거는 좋다고 해석해야 돼요? 아니면은 이혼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을 정도로 사랑이 식은 거라고 해석해야 되겠어요? 이건 좋게 해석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양 카드랑 동양 카드를 같이 봤을 때 역카드가 더 부정적으로 가는 건지 아니면 좋아지는 건지에 대한 균형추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균형추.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딱 놓으면은 아, 이거는 그냥 그 사람이 남자가 어떤 실망을 하거나 마음이 더 아픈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하고 싶냐면 이혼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귀고 있는 관계에서 뭐예요? 헤어지고 싶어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만 하나 딱 놨을 때는 아, 남자친구가 더 마음이 더 다쳐서 헤어지고 싶어 하십니다. 요렇게 해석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요걸 같이 딱 치면 금방 나오죠. 이혼하고 싶다는 카드가 딱 되니까. 그러니까 아, 이혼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분이 헤어지고 싶어 하십니다. 딱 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어, 물었어요. 뭐 어떻게 해? 있는 그대로 말해줘야죠. 그죠? 그래서 그분이 어떻게 했습니다. 뭐 이혼하고 싶어 하십니다. 당신과 헤어지고 싶어 합니다. 남자친구는 마음이 떠났습니다. 그냥 시간을 갖자는 게 아니라 진짜로 헤어지고 싶어서 일 단계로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동양 카드를 왜 해야 되냐. 서양 카드 하나만 했을 때는 뜻이 애매할 때 옆에 딱 보면 그 뜻이 금방 나와요. 요거 보고 이혼하는 거 보고 남자가 사랑하십니다. 이렇게는 말을 못 하잖아요. 이제 금방 나옵니다.
또 한 장을 보겠습니다. 또 한 장을 보시면 <coughs> 그 뒷장을 봐보세요. 요렇게 두 장이 나옵니다. 그러면 서양 타로랑 꼭 같이 써야 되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냥 이 동양 타로만으로도 <coughs> 좋은 카드가 될 수 있어요. 여자분인데 뭐라고 부르셨냐면은 아기를 가질 수 있을까요? 임신을 할 수 있을까요? 요렇게 있습니다. 꼭 있어요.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걸 물어봤는데 또 뽑으세요 하고 딱 뽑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나오냐면 처음에 나온 게 도망자였어요. 도망자. 어떻게 무슨 뜻이에요? 묻더라고요. 그래서 도망자가 도망다니는데 아기를 낳을 수 있을까요? 아기를 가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힘들겠는데요. 딱 그러더라고요. 예, 힘들어요. 지금은 아기 가질 다는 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마음이 굴복을 하고 싶지 않잖아요. 아기를 갖고 싶은데. 아니, 또 뽑아볼까요? 딱 뽑았어요. 근데 노숙자가 나왔어요. 그분한테 그랬죠. 아니, 노숙자가 길거리에서 자는데 어떻게 애를 낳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수긍을 하는데 요건 또 그 사람 입장을 말해주는 거예요. 뭐냐? 그 사람 상황이 좋지가 않은 거예요, 경제적으로. 그리고 그분이 내가 알기로는 아직 결혼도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애를 가지고 싶다는 거에서 뽑은 건데 상황이 그분이 경제적으로 애를 키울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같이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양 타로 하나만 갖고도 그냥 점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점을 볼 수가 있고 서양 타로 못지않게 재밌게 나타날 수 있어요. 근데 동양 타로를 해석하는 거는 제가 직감 타로 알려준 대로 그냥 보이는 대로 느끼는 대로 말을 하면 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상징을 찾으려고 하거나 요즘에 심볼론 카드라고 해서 이제 별자리랑 연결하는 게 있어요. 별자리 조합만 백사십 개가 넘어. 백 몇십 개야. 그게 언제 외워 그거. 그렇잖아요. 거기 상징까지 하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점은 그렇게 복잡하면 안 돼요. 딱 보고서 아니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무슨 애입니까? 애를 가질 때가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정답이에요. 그리고 또 뒷장 보겠습니다. 그 뒷장을 봐보세요. 뒷장을 봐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coughs> 물론 요 탑 카드 하나 갖고서 변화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 변화가 어떠한 변화냐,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옆에 동양 카드가 설명을 해줍니다. 이건 뭐냐면 귀인이라는 뜻은 뭐냐면 나중에 뜻, 카드 뜻은 알아주시겠지만 말 그대로 나에게 좋은 사람이라는 뜻이잖아요. 귀인이라는 게. 그게 거꾸로 됐으니까 그 인간관계가 틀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탑 카드 하나만 놨을 때는 저 올해 어때요? 그러면 어, 뭐 변화가 있겠네요. 이렇게만 말할 수 있는데 그게 뭔지를 찍어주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런데 <coughs> 여기 같이 딱 있으면 가까이 지내는 사람, 종업원 또는 직장 상사 또는 애인, 이렇게 인간관계에서 자기가 의지하고 친하게 지냈던 사람과 거꾸로 된 거니까 틀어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 배신을 조심하세요 하고 탁 말을 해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같이 쓰면 유리한 게 뭐냐면 아까 검 삼에서는 뭐예요? 그게 더 부정적이냐 긍정적이냐에 대한 기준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보조 설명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 변화에 대한 모습이 뭐냐, 여기 딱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인간관계, 귀인과의 문제가 생긴다 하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거기 보세요. 애정으로 보면 이별수, 금전으로 보면 돈을 잃을 수 있다. 거기 있습니다. 그렇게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보통 하나 갖고만 할, 요런 말들을 하려면 좀 직감이 좋아야 되는데 동양 타로에서는 금방 나오죠. 변화가 있는데 인간관계다. 내가 좋아하고 귀인으로 여겼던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진다. 그 금방 알 수 있는 거죠. 한 페이지 더 넘겨보세요. 한 페이지 넘겨보시면 요 카드의 키워드가 여러 가지예요. 요 카드의 키워드가 여러 가지인데 선녀 있는 거, 선녀 있는 거 있어요, 있어요. 거기 있어요. 찾아보면 있어요. 요거 한 장만 꺼냈을 때는 이게 무역이 잘 된다는 건지 남자가 나를 배신한다는 건지 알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같이 딱 놓으면 이건 누가 봐도 애정사잖아요. 선녀를 덮치려고 하는, 여자를 덮치려고 하는 애정사란 말이에요. 근데 남자가 나한테 가까이 온다는 뜻이 있는데 거꾸로 하니까 뭐예요? 남자가 가까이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남자가 등 돌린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즉 애정관계에 있어서 안 좋은 일이 생긴다. 남자가 떠난다. 남자가 뽑았으면 여자를 대입해서 여자랑 멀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clears throat> 키워드가 여러 가지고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는데 동양 타로를 넣어주면은 이걸 보자마자 다 애정사로 해석을 해요. 아니 지금 여자들이 목욕하는데 남자가 가는 게 뭐 애정 때문에 가는 거지 사업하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금방 두 개를 봤을 때 아, 이건 애정관계에 문제가 생긴다. 카드 거기 교재 보세요. 애정은 배신이 있을 수 있다. 서로 서운해질 수 있다.
그 다음에 거기 설명에도 뭐예요? 나에게 관심을 가지던 사람이 돌아섭니다 하고 나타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양 카드 하나로 봤을 때는 이게 애정 문제의 배신인지 어떤 무역 카드에서 사업이 잘 된다는 건지 여러 가지 뜻이 있을 수 있는데 같이 딱 보면 금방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아, 이거는 부정적으로 해석해야 된다 하는 게 금방 나옵니다. 자, 그 한 페이지 더 넘겨보겠어요. 그러니까 첫 시간이니까 이 동양 카드랑 서양 카드랑 썼을 때 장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거기 보시면은 뭔 카드가 있냐면은 왕 카드 보세요. 왕 카드. 왕. 어떤 사람이 와서 물었습니다. 저랑 그 사람이랑 어떻게 되나요? 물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잘 될 것 같아요? 못 될 것 같아요? 느낌에. 잘 될 것 같이 남자가 딱 서 있잖아요. 근데 신분이 고귀해. 그러니까 스펙이 좋은 남자야. 또는 스펙이 좋은 여자란 말이에요. 그냥 보시면 돼요. 이거 뭐냐면 좋은 짝이 된다 이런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예요? 이렇게 뒤돌아보고 있죠? 이거 후회한다는 뜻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남자가 와서 물어봤으면 그 여자랑 좋은 관계가 되는데 남자가 좀 후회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아, 그때 그 여자 만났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게 이제 영숙이라면 아, 그때 미영이 만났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렇게 후회하는 거죠. 여자가 와서 물은다. 좋은 남자랑 결혼하거나 좋은 관계가 되는데 여자도 뒤돌아보는 거예요. 아, 그때 그 철수 씨가 괜찮았는데 그 철수 씨 만났으면 또 어땠을까? 후회하는 마음이 든다 하는 걸 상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이 쓰면은 더 자유로운 통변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장 보겠습니다. 그 다음 장. <coughs> 다음 장 보시면 뭐냐면 여자가 X 하는 카드 있어요. 여자가 X. 그렇죠. 그거, 그거, 그거. 여자가 X, 요거. 여자가 X. 또 입학하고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여자가 X하거나 입학하는 거. 거기 보세요. <coughs> 입학식이니까 뭐예요? 시작한다는 뜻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X는 뭐예요? 거꾸로니까 동그라미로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옆에 있는 카드가 긍정 카드니까 그건 뭐예요? 이거는 시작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옆 카드가 나왔을 때 동양 카드를 보면 뜻이 금방금방 나와요. 아, 이건 시작할 수 있겠다. 어떤 새로운 인연을 한다. 차차로 발전한다. 그렇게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쓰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를 보세요. 그 다음 페이지를 보면 뭐가 있냐면요.
<coughs> 완주 구가 나왔어. 완주 구. 완주 구는 뭐예요? 상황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지금 닫혀 있잖아요, 내가. 상황이 내가 닫혀 있고 경계를 하니까 상황이 좋은 거냐면 나쁜 거냐면 요거는 상황이 좋지가 않은 거예요. 상황이 좋지가 않은데 옆에 의사라고 보면 의사도 닫혀 있죠, 그죠? 환자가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도 똑같이 여기도 보세요. 다, 머리를 다쳤는데 다리를 다쳤어요. 그러니까 둘 다 상황은 안 좋아. 안 좋은 건데 의사 카드는 뭘 말해주고 있냐면은 치료해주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안 나타났어요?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황이 안 좋은데 상황이 안 좋은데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 딱 봤을 때는 저 앞으로 미장원 사업이 어떻게 했습니까? 딱 나왔으면 아니, 미장원 사업이 계속 상황이 안 좋아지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단 말이에요. 또는 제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아, 상황이 안 좋아지겠습니다. 오빠랑 저랑 어떻게 돼요? 상황이 안 좋아지겠습니다. 이렇게밖에 말을 못해요. 근데 요걸 딱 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려운 상황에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즉, 오빠랑 나랑 어떻게 돼요? 좀 상황이 어려워지는데 중간에 한 명을 끼워 놓으면 사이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변을 할 때 더 도움이 되거나 자유롭게 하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서양 카드 하나만 사용했을 때 그냥 상황이 안 좋습니다 말이에요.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동양화처럼 이 사람의 심장이 또 다친 사람에 다친 사람이 나왔는데 의사가 나타난다는 거잖아요. 그 상황을 좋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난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한 페이지 넘겨보세요. 또 Wands three가 또 나왔는데요. 그거, 그거 넘겨보세요. 아까 이거를 사랑의 배신 이렇게 해석했단 말이에요.